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모두는 주님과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갈망합니다. 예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 안에 머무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땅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습니다. 그분의 살아있는 임재 없이는 우리에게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매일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하고 그 안에 머물 수 있는지에 대한 귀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당신의 귀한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임재를 경험하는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매일 당신 안에서 새로워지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데에는 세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은 그 시작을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는 구하는 영역에서 시작하여 찾는 영역으로, 그리고 마침내 문을 두드리는 영역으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여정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시편 63편의 다윗의 고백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매일 아침의 영적 현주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어제 남은 음식이란 없습니다. 어제 경험했던 충만한 임재, 어제 받았던 놀라운 능력, 어제의 감격스러운 체험은 어제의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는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 즉 영적인 사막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젯밤 예수님의 풍성한 임재 속에서 잠들었을지라도 아침에 눈을 뜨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우리의 육신이 다시 고개를 들기 때문입니다.
어젯밤에는 잠잠했던 육신의 소욕들이 아침이 되면 다시금 강력한 힘으로 우리를 누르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싸움을 시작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여기서 바울은 복종시켰다는 과거형이 아니라 복종시킨다는 현재형을 사용합니다. 이 싸움은 매일 계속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기 어려워합니다. 어제는 영적으로 풍성한 땅에 있었는데 오늘은 다시 메마른 사막에서 시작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이것은 오랜 경험을 통해 배우게 되는 영적 진리입니다. 어제의 은혜에 안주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매일 아침 새로운 갈망으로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시편 42편 기자는 이 갈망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것이 바로 매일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어제 경험했던 그 임재를 다시 한번 경험하고 싶습니다. 언제쯤 다시 주님의 얼굴을 뵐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교회에 갑니다. 그리고 다윗이 경험했던 것과 비슷한 감정을 느낍니다. 내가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렸지만 정작 자신의 영혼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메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수많은 종교적 활동 속에서도 영혼의 깊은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삶의 변화는 수많은 군중 속에서가 아니라 나만의 골방에서 주님과 단둘이 만나는 은밀한 시간 속에서 일어납니다. 큰 집회나 예배에서 받는 감동과 은혜도 물론 귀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몇 시간의 아름다운 경험일 뿐 삶을 뿌리부터 바꾸는 능력은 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부어집니다. 우리는 모두 오늘 아침 제가 시작했던 그 자리, 바로 그 메마른 땅에서 시작합니다. 어제의 은혜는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는 굳어진 마음밭을 갈아엎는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10장 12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것은 잠자는 동안 딱딱하게 굳어버린 우리의 마음밭을 다시 부드럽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더라도 하룻밤이 지나면 우리의 마음은 다시 굳어집니다. 이 굳어진 땅을 기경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단비를 맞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기 전 우리는 육신과 싸우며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잠히 주님을 기다릴 때 그분의 임재가 임하면 우리는 순식간에 승리하게 됩니다. 그분의 임재가 우리 안에 거룩함과 의로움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거룩하게 살 수 없습니다. 오직 그분의 임재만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이사야 40장은 기다림의 능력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매일 피곤하고 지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피곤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기다릴 때 그분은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십니다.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을 때 우리는 죄의 형벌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과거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매일 죄의 권세와 싸워야 합니다. 죄의 유혹과 영향력은 매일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이 죄의 권세를 이기는 힘은 오직 매일 하나님의 임재로 돌아갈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영광의 날, 우리는 죄의 존재 자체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매일 주님의 임재를 소홀히 하면 우리는 다시 죄의 권세 아래로 빠져들게 됩니다. 하루를 놓치면 회복하는 데 이틀이 걸릴 수 있고 일주일을 놓치면 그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주님 없이 사는 동안 생긴 삶의 문제들이 회복을 더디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단 하루도 주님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기다림은 힘겨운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기다림을 통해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영이 살아날 때 이사야 26장 9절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됩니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우리의 혼은 주님을 원하지만 실제로 주님을 찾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영입니다. 기다림을 통해 영이 깨어날 때 우리는 비로소 영으로 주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으로 주님을 찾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시편 40편의 기적이 우리의 삶에 나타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바로 새 노래입니다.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찬양의 멜로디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억지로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계획하지 않았는데도 어느새 주님을 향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노래가 시작될 때 우리는 비로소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노래가 시작되면 하나님은 우리 주위에 견고한 보호의 벽을 세우십니다. 시편 59편 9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사탄이 그날 아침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계획했던 모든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분께서 이제 우리를 친히 안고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63편 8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우리는 보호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분의 강한 오른손에 붙들려갑니다. 그분은 우리를 더 깊은 임재의 자리로 우리 스스로는 결코 갈 수 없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저 기다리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때 그분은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십니다. 죄를 이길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품에 안고 더 깊은 곳으로 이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여정을 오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분주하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굳어진 마음밭을 갈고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당신을 찾아오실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새 노래를 주시고 당신의 삶을 그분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두 손을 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귀한 말씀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아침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을 새롭게 하시고 죄의 권세를 이길 능력을 주시며 당신의 임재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 어떤 삶의 문제와 어려움도 주님의 얼굴을 뵐 때 눈 녹듯이 사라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의 남은 모든 생애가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